안녕하십니까, 염가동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로또 복권을 좀 더 쉽게 일 등을 맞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로또 복권은 매주 토요일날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경에 추첨 발표합니다. 어, 마흔다섯 개 번호에서 여섯 개 번호를 당, 저, 맞히면은 일 등에 당첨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십칠일 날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천칠십이 회 당첨 발표를 했습니다. 당첨 번호는 십육 번, 십팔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사십삼 번, 보너스 번호가 이십칠 번, 이렇게 해서 당첨자가 열두 명이 나와서 이십일억, 어, 이십일억 칠천만 원씩 이렇게 수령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첨번호 여섯 개와 보너스 번호가 주역 숫자 조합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십칠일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의 주역 숫자는 삼천백구십육이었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십육 번 당첨자 첫 번째 당첨번호 십육 번은 비씨 에이, 즉 십구에다가 삼을 마이너스하면 십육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당첨번호 십팔 번은 비씨 B, 즉 십구에다가 이를 마이너스하면은 십팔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당첨번호가 이십 번인데 이십 번은 비씨 플러스 B, 즉 십구 플러스 일 하면은 이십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네 번째 당첨번호 이십삼 은 비씨 플러스 A 플러스 B, 즉 십구에다가 삼하고 일하고 플러스하면 이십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다섯 번째 당첨번호가 삼십이는 에이비에다가 B, 즉 삼십일 플러스 일 하면은 삼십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당첨번호 사십삼 번은 에이비에다가 A 플러스 C 하면은 즉 삼십일 플러스 삼 플러스 구 하면은 사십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보너스 번호 이십칠은 에이비에다가 A 마이너스 B, 즉 삼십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하면 이십칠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마흔다섯 개 번호를 맞추기 어려운데 주역 숫자를 좀 이렇게 잘 조합을 하면은 좀 더 쉽게 일 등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어, 다시 도전해 보시기 바라며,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이십사일 날 여덟 시 사십오 분의 주역 숫자는, 어, 천칠십삼의 주역 숫자는 삼천이백십구입니다. 삼천이백십구를 잘 조합을 해서 일 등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을 기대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